요즘 섹터에서는 순환 흐름이 나타나고 있다. 현재 시장은 개별 종목 장세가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부품을 국산화를 시키는 데 있어서 가장 수혜를 입고 있다. 안녕하십니까. 아이컴퍼니의 대표 애널리스트 김익완입니다. 9월 15일 장 마감 후 방송입니다. 시장이 손바뀜 과정 속에서 꾸준하게 우상향 흐름이 이어지고 있죠. 오늘도 코스피 지수 2440선대로 올라섰고 또 코스닥 지수는 900선 고지에 바짝 육박을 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이와 같이 시장의 우상향 흐름이 이어지고는 있습니다만은 지수의 상승 탄력도는 다소 좀 미진하게 움직이고 있죠. 하지만 이런 가운데서도 김 대표가 추천하고 있는 종목들 연일 급등주들이 계속해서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 8월달에 이어서 9월달에도 시장 흐름을 정확하게 꿰뚫고 있죠. 풍력에서부터 스타트를 해서 수소차, 그리고 지난주에는 자율차에 이르기까지 시장의 중심 섹터들을 관통을 하면서 집중적으로 관련 종목들을 공략을 하면서 수익들을 극대화시켜드리고 있죠. 따라서 오늘도 리딩 내용 잠시 한번 살펴보고 그리고 나서 현재 급등 랠리가 준비되어 있는 종목이 있죠. 이 급등 랠리가 임박한 종목을 소개를 드리도록 할 테니까 끝까지 잘 시청을 해서 높은 수익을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지난 8월 19일 김 대표가 처음으로 유튜브를 시작을 했는데요. 8월 19일 기억을 하시는 분들도 있겠습니다만 진원생명과학이 바로 급등하기 전날이죠. 이 급등하기 전날 진원생명과학 집중적으로 베팅을 하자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단기간에 200% 정도 바로 다이렉트로 수익을 올려드렸던 것을 비롯해서 이후로 추천한 종목들 현재까지 적중률 완전 100%다, 퍼펙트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직까지 추천을 해서 기본적으로 최소 10% 이상 수익이 안 난 종목들은 없습니다. 모두 이것들은 지금까지 기록이 되는 동영상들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현재까지 적중률 100%인데 앞으로는 물론 또 틀리는 경우도 있겠습니다만은 오늘 준비되어 있는 종목들도 충분히 상승할 수 있는 명분을 갖추고 있는 종목이니까 끝까지 잘 시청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잠시 리딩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요즘에 일단 그 자율차 종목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다고 했었죠. 이 자율차 어제 같은 경우도 이 동영상 내용을 리딩 내용을 통해서 확인을 시켜드렸습니다만 이 모바일 어플라이언스라든가 또 모트렉스 같은 종목을 추천해드렸죠. 어제 10시 12분이었습니다. 이 현재 이런 것들은 그 우리 아이컴퍼니에서 리딩을 하고 있는 무료 리딩방입니다. 카톡을 통해서 무료 리딩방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이 모트렉스 같은 경우 10시 12분 시간도 정확하게 나오죠. 3,500원에서 3,650원에 매수를 하자. 모바일어플라이언스 같은 경우는 뭐 개장 전에도 매수를 안내를 드렸던 것들을 어제 동영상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만, 모트렉스 같은 경우 어제 3,500원에서 3,650원대 매수를 하자고 했었는데 오늘 어떻게 됐을까요? 오늘 변동성이 아주 컸죠. 변동성이 컸었는데요. 모트렉스 무료 리딩을 받고 있는 분들은 어땠을까요? 아직 안 팔고 있습니다. 모트렉스. 하나도 안 팔리면 일단 5,000원 전후에서는 절반 정도 매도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9시 12분에 그랬었죠. 9시 12분에 오늘 모트렉스 어땠을까요? 5,000원대 진입을 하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여줬죠. 5,190원까지 올랐었죠. 9시 45분에. 따라서 일단 정확하게 고점을 잡아서 단기간에 이틀 만에, 무려 이틀 만에 40% 이상, 뭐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많이 냈죠. 사실 그 9월 들어서 첫 작품이 모토닉이었었죠. 모토닉. 추천하자마자 상한가에 들어가면서 이틀 만에 40% 이상 수익 올려드렸던 종목이기도 한데, 이렇게 급등 종목들을 계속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수소차 관련주들을 보면, 수소차 관련주들 오늘 그 매도를 부분적으로 단행을 한 게 있는데요. 수소차 관련주들 한번 볼까요? 수소차 관련주들 GMB 다 정리했습니다. 일부 회원분 중에 수익률 얼마가 났을까요? 지엠비코리아 82%. 이런 수익률 처음 경험하네요. 이렇게 또 말씀을 하셨죠. 이건 이제 VIP 리딩방입니다만, 일단 이 지엠비 코리아를 비롯해서 이런 종목들의 경우에는 아시다시피 9월 첫째 주 들어서부터 집중적으로 매수를 권해드렸던 것, 수소차 섹터에 대한 공략들을 했다는 것을 아시겠죠. 지엠비코리아, 성창오토텍을 비롯해서 이엠코리아, 그리고 또 삼보모터스, 세종공업, 이런 이 섹터 전체를 말씀을 드리면서 매수를 하자라고 강조를 해드렸는데, 오늘도 이 수소차 관련주들 매물 공세를 받는 것도 있었습니다만 일부는 또 상한가까지 진입을 하고 있는데, 수소차 관련주들 순환 상승세가 이어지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죠. 하지만 벌써 이렇게 단기간에 물론 이제 수익을 많이 본 분들은 100% 이상도 수익이 난 분들이 계십니다만, 조금 전에 자료에 올려드렸듯이 80% 정도 이상 수익들을 내고도 있습니다. 단기간에. 그래서 시장의 중심 섹터를 공략을 해야만 이와 같은 수익들을 올려갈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어제 이 유튜브를 통해서 추천해드렸던 종목이 있었죠. 유튜브를 통해서 추천드렸던 종목. 어떤 종목이었을까요? 인포뱅크 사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이틀 동안 매수를 권해드렸습니다. 이틀 동안.
모트렉스뿐만이 아니라 또 모바일 어플라이언스뿐만이 아니라 요즘 섹터에서는 순환 흐름이 나타나고 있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렸었죠. 예전 같은 경우는 예전에 일부 세력들이 시장을 주도할 때만 하더라도 한번 대장주는 끝날 때까지 대장이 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같은 섹터에서 대장을 계속해서 집중적으로 그래서 공략을 했었죠. 하지만 개인들, 이 스마트 머니가 들어오면서 이 개인들을 중심으로 한 스마트 머니가 들어오면서 조금 변한 것이 같은 섹터 내에서도 대장의 순환이 이루어지고 있다. 한번 대장이 끝까지 대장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이 순환이 되고 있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렸었죠. 어제 인포뱅크를 또 이 유튜브를 통해서 추천해 드렸을 때도 순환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이 오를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역시 유튜브를 통해서 추천하자마자 또 급등을 했습니다. 이런 종목들 뭐 유튜브만 추천한 것이 아니라 또 당연히 추천을 하면서 리딩을 했었겠죠. 그래서 인포뱅크 바로 뭐 17%, 20% 이상도 수익이 나왔습니다만 적절하게 매도를 해서 한 방에 뭐 500만 원 이상씩 또 수익을 올렸던 분들도 계시죠. 이런 것들, 이 리딩을 받는 분들 보면은 전체적으로 일단 그 흐름들을 잘 파악을 해서 제가 김 대표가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단기간의 수익들이 높아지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공을 한 것들 뭐 전혀 거짓 없이 있는 그대로를 보여드리는 것입니다. 따라서 현재 이렇게 리딩을 직접 한번 무료로 받아보고 싶다. 아이컴퍼니에서 운영하는 리딩방을 통해서 직접적으로 리딩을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는 분이나 또는 앞으로 또 언급을 하겠습니다만은 이 급등 랠리가 임박한 종목에 대해서 정확하게 좀 더 자세한 정보를 알고 싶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 나가죠. 010-8412-5728번으로 성함을 문자로 주시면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김 대표가 이렇게 리딩을 하면서 추천하는 것들 기본적으로 10% 데이 트레이딩이나 단기 종목들을 통해서 수시로 나올 수가 있습니다. 유튜브 추천주는 기본적으로 3, 40% 정도는 목표로 삼고도 있는데요. 일단 뭐 시장 상황에 따라서 변동성은 있습니다만 지금까지 유튜브에서 추천한 종목들 뭐 단 한 종목도 10% 이상 수익을 못 낸 적은 없습니다. 완전 퍼펙트하다. 100%의 적중률을 보이고 있다는 말씀을 드렸는데 물론 앞으로는 이런 기록이 깨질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다행스럽게 8월 19일부터 유튜브를 통해서 방송을 계속한 이후에 손실이 났던 종목들 한 종목도 없습니다. 이런 종목들 있으시면 가져와 보십시오. 정말 있는 그대로 말씀을 드리는 것이니까 한번 여러분들도 직접적으로 경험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새롭게 또 일단 소개를 해드릴 종목들 말씀을 드려야 되겠죠. 급등 랠리가 임박한 종목들을 봐야 되겠는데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어제도 역시 이 종목도 준비가 되고 있는 종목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김 대표가 추천하는 종목들은 진원생명과학의 경우는 예외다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거의 기본적으로 대부분 99% 이상은 재무적 안정성이 뒷받침이 되는 것들을 필수적으로 봅니다. 펀더멘탈. 이것들을 무시하고서 펀더멘탈을 무시하고서 단순한 기대만 가지고서 이렇게 주가에 주식에 투자를 해서는 안 되겠죠. 따라서 이런 재무구조는 반드시 살펴야 되겠는데요. 이 종목은 유보율이 900%입니다. 900%. 그리고 부채 비율이 150% 정도 되죠. 부채 비율이 조금 높기는 합니다. 하지만 유보율이 900% 정도 되기 때문에 이런 부채 비율 정도는 큰 부담이 없을 정도가 되겠다. 따라서 재무구조는 아주 뛰어난 편은 아니지만 양호한 수준이다. 뭐 우려되는 그런 부분은 아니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항상 아주 너무 뛰어난 종목들만 하다 보니까 이 종목이 상대적으로 조금 뒤처질 수는 있겠습니다만 그래도 재무구조는 양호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또한 두 번째로 최근 시장에서 보면은 삼성전자 등 일부 종목들 향후 실적에 대한 그런 기대감 등으로 서서히 우상향 흐름이 나타나고는 있습니다만 이런 종목들 개인들의 단기적인 차익 욕구, 수익 욕구들을 만족을 시키기는 어렵겠죠. 따라서 현재 시장은 개별 종목 장세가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에 대한 포커스를 잘 맞춰야 되겠다. 조금은 이 작은 스몰 캡 종목들이 수익률이 유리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 특히 이런 종목들로 지금 수익들을 단기간에 50%, 100%씩 올려드리고 있는 상황이죠. 이 종목도 역시 자본금은 65억에 불과하다. 자본금이 적은 스몰 캡 종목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기관이라든가 외국인들이 집중적으로 공략을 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개인들이 어느 정도 에너지가 응집이 되면 시세를 분출을 시킬 수 있는 종목이 되겠다. 가볍게 움직일 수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또한 두 번째로 이렇게 이제 스몰 캡 종목이다라는 점을 소개를 드렸고, 세 번째로 소개를 드릴 종목은 명분이다. 항상 명분이 있어야 된다라고 했었는데, 이 명분. 현재 시장의 섹터가 그린 뉴딜로 인해서 수소, 풍력에서 수소로, 그리고 또 자율차로 이렇게 움직였습니다만, 바이오 하나의 중심 섹터가 될 수가 있겠고, 그리고 또 5G 중심 섹터죠. 그리고 또 2차전지 이런 중심 섹터들이 있습니다. 이런 중심 섹터들은 언제든지 모멘텀 형성이 될 수 있죠. 이런 중심 섹터 중에 하나에 포함이 되어 있는 종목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중에서도 상대적으로 좀 덜 올라서 이제 후발주로서 앞에서 언급을 해드렸습니다만 키 맞추기 차원에서 본격적인 랠리가 준비가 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네 번째로 소개를 드릴 종목은, 네 번째로 말씀을 드릴 것은 이 종목의 이제 장점 중에 하나다라면 부품을 국산화를 시키는 데 있어서 가장 수혜를 입고 있다. 현재 동사가 생산하는 주력 제품을 보면 과거에는 일본의 의존도가 높았다. 일본의 의존도가 거의 90%였고 국내 생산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동사가 국산에 성공을 하고 진행을 하면서 현재는 국산화율이 8, 90% 정도 육박을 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죠. 이 분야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는 점 아주 중요한 강점이 되겠죠. 또한 주요 고객사가 삼성이 있습니다. 삼성. 우리나라에서 삼성, 사실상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글로벌 기업으로도 평가를 받고 있죠. 이런 삼성을 등에 업고 동반 성장을 할 수 있는 발판들을 구축을 하고 있습니다. 삼성의 일단 성장이 동사의 성장으로도 연결이 될 수 있는 서로의 신뢰관계가 구축이 되어 있는 그런 상태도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현재 이와 같은 좀 흐름들은 상당히 좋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에너지 축적 과정을 거치고 서서히 한 단계 본격적으로 레벨업들이 시도될 수 있는 준비를 갖추고 있습니다. 사실 오늘도 장중에 이 종목 너무 올라가면 되지 않지 않겠느냐, 추천하기 또 좀 부담스러울 수 있기 때문에 올라가면 안 되지 않겠느냐라고 좀 우려를 하기도 했습니다만 다행스럽게 쭉 뻗어나갈 듯 하다가 잠시 주춤거리는 모습을 보였죠. 앞으로 하루 이틀 정도 또 에너지 축적 과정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새로운 박스권들을 돌파를 시도를 하면서 일시적인 눌림목 조정이 나타나는 시점은 어떻게 된다? 중요한 매수의 급소가 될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매수의 급소가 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현재 여러 가지 조건들이 충족이 됐고 명분도 갖추고 있고 또 충분히 기술적인 측면에서 또 매집의 흔적들도 다 확인이 됐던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이제 올라갈 일만 준비만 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김 대표가 추천하는 종목들 아주 오랫동안 승부를 하는 그런 상황에서 종목들을 추천하는 것이 아니죠. 유튜브 종목들 지금까지 쭉 보면 아시겠지만 대부분이 오래 걸려야 일주일 아니면 2, 3일, 3, 4일 정도만의 승부들이 바로바로 났던 적들이 많습니다. 보름 이상 끌고 갔던 종목들 거의 없습니다. 심지어 신원생명과학 같은 경우도 일주일 만에 200% 정도의 수익률을 바로 올려드렸고 대부분이 20에서 40%, 가장 적게 올린 종목 정도가 한 13% 정도 수익을 올렸다라고 보여집니다. 이와 같이 김 대표가 추천하는 종목들이 수익률을 꾸준하게 올리고 또 단기간에 수익들을 높일 수 있는 것은 김 대표가 30년 동안 증시에서 다져진 여러 가지 경험들을 바탕으로 해서 종목들을 추출을 해내고 또 이와 맞물려서 또 중요한 매수의 급소들을 잘 잡아서 공략을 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아이컴퍼니에서 운영하는 무료 리딩방. 이 무료 리딩방 돈 드는 거 하나도 없습니다. 무료 리딩방에 정말 한번 참가를 해서 실질적으로 경험을 해보고 싶다, 이런 분들, 또 이 종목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번호 나가죠. 010-8412-5728번으로 성함을 문자로 주시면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좋아요, 구독 함께 눌러주시면 불기둥 종목을 만나시게 될 것으로 믿습니다. 끝까지 시청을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Preview.